오월 십칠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에스더 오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앞서 사 장에서 우리는 에스더의 담대한 믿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신이 왕후의 자리를 얻게 된 것이 바로 이 유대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긍휼하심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죽음을 각오한 결단을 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에스더는 금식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삼 일 밤낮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것은 물론 모든 유대 백성들로 하여금 금식하며 자신을 위해 기도해달라고 또 요청도 하였습니다. 비록 자신이 죽음을 무릅쓰고 아하수에로 왕 앞에 나아갈지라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이죠. 그리고 금식을 시작한 지 삼 일째 되던 날 드디어 몸을 움직입니다. 일 절입니다. 제삼 일에 에스더가 왕후의 예복을 입고 왕궁 안뜰 곧 어전 맞은편에 서니 왕이 어전에서 전 문을 대하여 왕좌에 앉았다가 삼 일 동안 에스더는 모르드개처럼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왕 앞에 나가기 위해서 예복으로 갈아입었어요. 바사 제국에서는 왕의 호출을 받지 않고 임의로 왕 앞에 나아가는 자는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사형에 처해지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에스더는 마음을 단단히 먹었을 거예요. 그러나 이미 하나님께서 작업을 다 해놓으신 상태였던 것입니다. 가장 먼저 왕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움직이셨어요. 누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게 할 수 있습니까? 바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사실이죠. 이 절 왕후 에스더가 뜰에 선 것을 본즉 매우 사랑스러움으로 손에 잡았던 금규를 그에게 내미니 에스더가 가까이 가서 금규 끝을 만진지라. 본즉 매우 사랑스러움으로. 에스더가 절세 미인이었다고는 하지만 분명 그녀를 더욱 아름답게 보이도록 하신 이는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분명한 사실을 발견합니다. 분명히 일은 하나님께서 하세요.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있는 영역에서도 최선을 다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에스더는 그녀의 용모를 잘 보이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왕후의 예복으로 갈아입었어요. 아마 그 어느 때보다도 더 예쁘게 보이기 위해서 장신구들은 물론 화장에도 신경 썼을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불신했기 때문이 아니에요. 그녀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던 것입니다.
왕은 왕후 에스더를 그렇게 반갑게 맞이하죠. 삼 절과 사 절을 보겠습니다. 왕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며 요구가 무엇이냐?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녀, 그대에게 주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오늘 내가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사오니 왕이 좋게 여기시거든 하만과 함께 오소서 하니. 아니, 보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예쁘니까 갑자기 말만 하면 내가 모든 것을 다 들어주겠다. 갑자기 이런 마음이 왜 듭니까? 그렇죠? 아무리 예뻐 보여도 갑자기 이런 마음이 왜 들겠어요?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죠. 왕은 에스더에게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에스더는 지금 제국의 절반보다 유대 민족의 생존을 더 중요시하고 있어요. 그래, 그리고 에스더는 바로 자신의 요구를 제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향연을 제안했어요. 그리고 왕에게 더 높은 환심을 사려고 했던 것입니다. 오 절과 육 절 보겠습니다. 왕이 이르되 에스더가 말한 대로 하도록 하만을 급히 부르라 하고, 이에 왕이 하만과 함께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가니라. 잔치에 술을 마실 때 왕이 에스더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뇨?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뇨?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하니, 완전히 마음이 쏠린 거죠. 그렇죠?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쏠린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에스더는 굉장히 신중했습니다. 물론 그때 얘기할 수도 있겠죠. 나라의 절반을 주십시오. 아니면 또는 그때 자신이 지금 금식하고 있는 그 이유, 진짜 이 에스더가 원했던 것들을 지금 요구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계획보다 더 빨리 일을 처리할 수도 있었겠지만 그저 계획대로 순리대로 일을 진행시켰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의욕에 앞서 일을 그르칠 때가 많아요. 충분히 기도했고 응답을 받았다면 의욕보다는 하나님께 맡기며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성령보다 앞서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어서 왕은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하만과 함께 참석합니다. 그리고 재차 그녀의 소원이라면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다 이렇게 말을 하죠. 칠 절과 팔 절 에스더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소청 나의 요구가 이러하니이다. 팔 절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고 왕이 내 소청을 허락하시며 내 요구를 시행하시기를 좋게 여기시면 내가 왕과 하만을 위하여 베푸는 잔치에 또 오소서. 내일은 왕의 말씀대로 하리이다 하니라.
에스더는 여전히 신중했습니다. 여전히 서두르지 않았어요. 그 대신에 에스더는 이튿날의 잔치에 왕과 하만을 한 번 더 초대합니다. 한 번 더 참석해 달라고 간청하죠. 만약 그렇게 해준다면 그때 자신의 소원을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하죠. 에스더가 절박한 심정을 지금 억누르고 두 번이나 동족을 위해서 탄원하는 일을 뒤로 미룬 이유는 무엇일까요? 왕으로 하여금 그녀의 소원을 반드시 들어주도록 만들기 위해서였습니다. 왕은 같은 말을 이미 에스더에게 두 번이나 했어요. 그리고 만약에 내일 한 번 더 할 것입니다. 즉 세 번이나 약속을 하게 만듭니다. 구 절 그날 하만이 마음이 기뻐 즐거이 나오더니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있어 일어나지도 아니하고 몸을 움직이지도 아니하는 것을 보고 매우 노하나. 하만은 왕후 에스더의 잔치에 참석했다라는 사실에 너무나도 기뻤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잔치에도 아하수에로 왕과 자신만 초대받았다라는 것을 생각하고 너무나도 기뻐서 마음의 즐거움을 억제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렇게 착각에 빠진 상태로 기뻐하며 집으로 돌아오는데 갑자기 기분이 확 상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바로 모르드개가 여전히 자신에게 절하지 않는 모습을 보고 크게 화가 났던 거예요. 그래서 십이월 십삼일로 예정된 이 유대인 학살에 앞서 미리 이 모르드개를 처형시키기 위해서 나무 기둥을 세우도록 지시합니다. 십 절부터 십사 절까지가 바로 그 내용인데요. 십 절부터 십사 절 참고 집에 돌아와서 사람을 보내어 그의 친구들과 그의 아내 세레스를 청하여 자기의 큰 영광과 자, 그, 어, 자녀가 많은 것과 왕이 자기를 들어 왕의 모든 지방관이나 신하들보다 높인 것을 다 말하고 또 하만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가 그 베푼 잔치에 왕과 함께 오기를 허락받은 자는 나밖에 없었고 내일도 왕과 함께 청함을 받았느니라. 그러나 유다 사람 모르드개가 대궐 문에 앉은 것을 보는 동안에는 이 모든 일이 만족하지 아니하도다 하니 그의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들이 이르되 높이가 오십 규빗 되는 나무를 세우고 내일 왕에게 모르드개를 그 나무에 어, 매달기를 구하고 왕과 함께 즐거이 잔치에 가소서 하니 하만이 그 말을 좋게 여기고 명령하여 나무를 세우니라. 하만은 모르드개의 공개 처형을 통해서 모든 이에게 자신을 높이 보이려 했던 것이죠. 그러나 그의 인간적인 계획, 교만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어리석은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어떻게 되죠? 자기가 판 함정에 자기 스스로 빠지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사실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나라의 일꾼은 무슨 일이든 서두르지 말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인내를 지녀야 할 것입니다. 에스더는 동족의 생사가 걸린 중대한 문제 속에서도 침착함을 잃지 않았어요. 잠잠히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에스더가 하루를 더 기다리는 사이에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가 작용하게 되죠. 미리 육 장의 말씀을 아, 말씀드리면 이 아하수에로 왕이 두 번째 잔치가 베풀어지기 전날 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의 이 바로 그날 밤, 이 불면증에, 불면증에 시달립니다. 그래서 잠을 이루지 못하죠. 그래서 갑자기 역대 일기를 읽게 됩니다. 왜 잠이 안 왔을까요? 하나님께서 잠이 오지 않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역대 일기를 읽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을 발견해요. 그날 밤 모르드개의 공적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일이 있은 뒤에 모르드개를 하만 앞에서 높여주죠. 이처럼 인간의 눈에는 지극히 사소하고 우연한 그런 일처럼 보이는 이 사건도 결국엔 하나님의 섭리가 아니면 일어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연이 아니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섭리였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우리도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한다라는 것이죠. 인내할 줄 알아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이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인내하시면서 이런 하나님의 영광을 동일하게 우리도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런 은혜를 누리시는 저와 우리 모든 장자 가족들 되시기 바랍니다.